자, 뇌하수체가 하는 일 또 나머지 보겠습니다. 우선 부신 피지 호르몬을 갖다가 조절을 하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만약에 상처가 났어요. 상처가 났습니다. 바깥에 있으면 이제 연고를 갖다 발라서 치료를 할 수 있지만 몸 안에서 이제 세포들끼리 싸우다가 상처가 날 수 있고, 생선까지 먹다가 목에 걸려서 상처가 날 수도 있고, 뜨거운 거 먹어가지고 목구멍 안쪽 식도 부위가 타서 상처가 날 수 있고, 위염이나 위궤양 때문에 상처가 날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되면 이제 그 후시딘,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특정 약품을 설명하는 건 아니지만 연고를 발라야 되는데 어떻게 바르겠습니까? 바로 부신에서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이러한 물질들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뇌하수체가 알려주는 거예요. 야, 너 그거 저 아까 뜨거운 그 팥죽 먹다가 목 튀었다? 그래서 목에 화상이 생겼다? 라고 알려줍니다. 그러면 이제 부신 피질에서 코티졸 또는 이러한 약제 비슷한 그 면역력이 있는 호르몬을 분비를 해서 이제 상처를 치유하게 되는 거죠. 이 외에도 여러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부신 피질에 대해서 공부할 때 또 얘기를 하겠습니다. 또 예를 들어서 이제 에스트로겐. 에스트로겐은 이제 여성 호르몬이라고 하죠. 여성 호르몬이라고 하는데 임신하기 전, 임신 전까지 임신을 준비하기 위한 그 어떤 메커니즘을 만들어주는 게 에스트로겐입니다. 임신할 준비가 돼 있으니까 임신 준비를 서둘러라 라고 얘기해주는 애가 누구? 바로 뇌하수체입니다. 자, 그래서 임신이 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할 수 있게 에스트로겐의 호르몬의 역할을 충실하게 할 수 있도록 역할을 해줍니다. 자, 임신이 됐어요. 배란이 됐습니다. 이때는 이제 임신이 충실하게 출산할 때까지 보호를 받으면서 있어야 되겠죠. 자, 이번에 이제 프로게스테론. 프로게스테론은 이제 황체 호르몬이라고 그러는데 황체 호르몬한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야, 네가 지금 애를 임신했으니까 여 배 안에 있는 장기들은 좀 불편하더라도 다 찌그러져 있고, 좀 눌려 있어도 10달 동안은 좀 참자. 그래서 이 그 자궁 쪽만 아주 굉장히 단단하게 만들고 나머지 근육이나 조직을 약간 느슨하게 만들어요. 이건 이제 그 임신에 대한 중요성을 갖다 뇌하수체가 설명을 했기 때문에 프로게스테론이 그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 프로게스테론은 그런 일을 하고 싶어도 임신이 됐는지 안 됐는지 그 상황은 뇌하수체로부터 전달을 받는 거죠. 따라서 이 프로게스테론이라든가 에스트로겐, 그러니까 임신을 전과 임신 후의 상황을 갖다가 관리해 주는 것도 역시 뇌하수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